네, 씨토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씨토크 커뮤니케이션즈입니다. 씨토크의 정성을 다하는 고객 관리팀과 최고의 편의성을 제공하기 위해 항상 연구하는 기술 지원 개발팀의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. 저희 씨토크는 이천칠 년부터 전국 농아인 및 사회적 약자분들의 평등한 통신 환경 조성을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씨토크에서 출시한 브이지에스 천 유 스마트 프라임 영상 전화기를 한번 살펴볼까요? 우선 전화를 걸 때에는 예전에 사용하던 아날로그 전화기와 동일하게 수화기를 들고 번호를 누르거나 통화 버튼을 누른 후 번호를 누르고 통화하실 수 있습니다. 너무 간단하죠? 또한 최근 통화 목록을 이용해 간단하게 전화를 걸 수도 있네요. 전화를 받을 때 역시 간단한데요. 통화 버튼을 누르거나 수화기를 들어서 전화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브이지에스 천 유는 기본적으로 십 인치의 대화면을 제공하는데요. 화면을 꽉 차게 하거나 다시 줄이거나 큰 화면을 최대한 활용하여 통화하실 수 있습니다. 전화를 끊고 싶다면 그냥 수화기를 내려놓거나 수화기를 들지 않았다면 종료 버튼만 눌러주세요. 이번엔 이천십육 년 브이지에스의 특징인 사자간 통화에 대해서 살펴볼게요. 보시다시피 전화를 걸고 오른쪽 상단의 버튼을 통해 또 다음 사람에게 전화를 걸고 역시 같은 방법으로 마지막 사람에게 전화를 걸게요. 이 상태에서 옆에 회의 버튼으로 모두 동시에 통화가 가능하네요. 이뿐만 아니라 업무상 회의를 위해 보다 큰 티비 화면으로 연결했다면 정말 한 곳에 있는 것 같죠? 브이지에스 천 유는 전화 기능 외에 많은 스마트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. 그 중에 하나는 쉽고 빠르게 인터넷 검색을 할 수 있어요. 원하는 기사를 선택하고 사진이 있다면 확대하거나 줄여서 볼 수도 있네요. 역시 또 다른 스마트 기능은 브이지에스 천 유 역시 일반 스마트폰처럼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원하는 앱을 검색하고 또 설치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게임 역시 마찬가지겠죠? 마지막으로 스마트 기기로서 현재 씨토크 브이지에스 천 유만의 유일하고 강력한 특징은 멀리 있어도 언제나 우리 집을 확인할 수 있는 데 있어요. 만약 문 열림 센서를 연동해 놓았다면 문이 열릴 때마다 나의 모바일 폰으로 알려주고 브이지에스의 강력한 기능인 원격 오픈 기능을 사용하여 현재 누가 들어왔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. 같은 방식으로 동작 센서를 연동해 놓았다면 회사에서도 자녀분들이 귀가했는지 혹은 낯선 자가 우리 집에 몰래 들어오지 않았는지 이제 마음을 놓을 수 있겠죠?
브이지에스 천유를 셋탑박스처럼 이용하여 여러가지 방송을 고품질로 시청하실 수 있어요. 간단하게 유튜브를 이용한 뮤직비디오 시청 혹은 국내외 방송 앱을 통하여 뉴스, 예능 프로, 드라마 등을 시청하기에 부족함이 없네요. 보시는 바와 같이 티비와 연결해서 대화면으로 시청하실 수 있는 건 알고 계시죠? 주식회사 씨토크는 고품질의 통신 서비스와 이를 뒷받침해줄 브이지에스 천유와 함께 따뜻한 기술로 보다 발전된 서비스를 선보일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